그 디자이너가 소라는 무조건 이걸 입혀서 찍어야 한다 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너를 진짜 좋아한다 라고. 그래서 나는 그 얘기 듣고 되게 놀랬어요, 사실. 진짜 놀랬어요, 사실은. 왜냐면 그 전까지 별 얘기도 안 했고 사실 특별히 막 엄청난 막 애정을 보여준 것도 아니었고 하다 보니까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냥 뭐 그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서 촬영 다 끝나고 난 뒤에 이제 이번에 커버를 찍었어요. 한국 매거진. 거기에서는 그 브랜드 특집이었어요. 그 브랜드 옷으로만 찍는 특집이었는데 그것도 LA 가서 찍었어요. 저희 LA 가서 찍었는데 그 에디터 언니가 저한테 오더니 소라는 그 뭐지? 에디터 언니가 이거 그 브랜드 본사에서 그 디자이너가 꼭 무조건 이거 입혀서 찍으라고. 무조건. 소라는 이렇게 해서 꼭 찍으라고. 이렇게 다 그렇게 정해줬다는 거예요. 그 디자이너분이. 그래서 우와, 신기하네. 오, 막 이러면서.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뉴욕에서 그 브랜드의 행사가 있었어요. 뉴욕에서. 그것도 그 런던도 아니고 뉴욕에서. 근데 버버리에서 옷을 보내준 거예요. 참, 브랜드를 말해버렸네. <laughs> 아무튼 거기서 옷을 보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행사에 갔어요. 저는 행사 진짜 안 가는 편인데 저도 relationship을 생각해서 갔어요. 갔는데 그냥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이렇게 봤죠. 그분은 대체 언제 오나 해가지고 살짝 물어봤어요. 거기 이제 그 브랜드에서 나오신 분들한테. 그분은 언제 와? 라고 하니까 그분 안 와! 이러는 거예요. 응? 응? <laughs> 그래서 왜? 왜? 그분은 안 온다고? 그래서 그분 안 와! 이러니까 좀, 아, 그럼 난 여기 왜 왔지? <laughs> 근데 또 웃긴 건 내가 그걸 이제 행사장에서 이게 사진 찍어서 올리면은 그걸 또 리그램에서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쁨 받는 건지 이게 뭐지? 해가지고 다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냈어요, 제가. 아, 오늘 행사 너무 재밌었고, 왜냐면 재밌긴 했었어요. 왜냐면 뭐 친구랑 갔거든요. 너무 재밌었고, 맛있는 것도 먹었고, 되게 재미있었다. 근데 너가 없어서 너무 아쉬웠다라는 식의 메시지를 보냈어요. 조금 장문으로.
근데 일십했어요. <laughs> 일십당했어요. <laughs> Thank you라도 아니면 뭐 그냥 더블 클릭해서 하트라도 보내주셨는데 일십당했어요. <laughs> 츤데레, 츤데레, 개츤데레. <laughs> 그리고서 이번에 쇼한 것도 완전 컨펌 내서 간 거였고, 근데 막상 만나면 진짜 아무것도 sweet하지가 않아요. 쿨해요. 되게 쿨해. 엄청 쿨해요. 하는 짓이. 근데 춘춘이야. 뒤에서 잘해줘. 뒤에서 엄청 잘해줘요. 완전 츤데레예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그분은 성격이 어때? 이러니까 되게 내성적이래요. 근데 완벽주의자래요. 아, 내성적이구나. 엄청나게. 그래서 그분들의 지인들을 보면은 엄청나게 되게 막, 이렇게 말을 많이 한대요. 막 되게 막 일부러 더 잘 지냈어! 막 이래서 막 뽀뽀해주고 막 엄청나게 막 이렇게 하는 편이래요. 되게 내성적이래요. 그분이. 되게 매력있죠? <laughs> 나도 그런 성격인지 몰랐어요. 되게 뭔가 되게 묵직해 보이는 성격이잖아요. 뭔가 뭐라 해야 돼? 생김새가 뭔가 되게 묵직해 보이시고 되게 뭔가 되게 엄청나게 쿨한 느낌을 뿜뿜 뿜어내시잖아요. 근데 그거와 다르게 되게 내성적인 성격이시래요. 되게 그런 거 보면 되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 되게 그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이번에 백스테이지에서 직원들이, 그쪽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너가 그분이 제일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한 명이야 라고 계속 계속 저한테 와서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야. You are your favorite model 이러면서 그의 favorite model이라고. 너가 진짜 그의 favorite model을 계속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감 났어요. 사실 이번 시즌에 드디어 실감이 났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옵션이 걸린 게 있었어요. 그 브랜드와 관련된 것 중에. 근데 너무 컨셉이 안 맞아서 못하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뭐 저는 이해해요. 근데 보통 옵션이 걸렸다가 풀렸을 땐 아무 말도 안 해줘요, 사실. 그냥 아무 말도 안 해줘요. 진짜로 아무 말도 안 해줘요. 그냥 옵션일 뿐이니까. 옵션이 뭐냐면 그냥 예약 걸어놓은, 예약도 아니고 그냥 말만 해놓은 거예요. 그냥 얘 이번에 만약에 룩북 촬영이 있어요. 그러면은 얘 룩북 촬영 그냥 이름 홀드 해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홀드 해줘. 라고 이런 식인 거예요. 옵션이라는 게. 근데 옵션이 걸려왔었는데 그런 건 보통 말을 안 해요. 옵션 풀리거나 했을 때도. 근데 그 브랜드 쪽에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아, 미안하다. 우리가 정말 소라랑 같이 일하고 싶은데, 그도 너무 소라랑 일을 하고 싶은데 이번 컨셉이 너무 안 맞는다. 그래서 2분 남았네. 그래서 이번에는 못할 것 같다. 정말 미안하다. 이번 거는 못할 것 같다. 진짜 진짜 미안하다라는 식으로 연락이 온 거예요. 아직도 그는 너를 정말 사랑한다라고. 그래가지고 되게 sweet하죠? <laughs> 되게 sweet하죠? 그러니까 되게 사랑을 뿜뿜 주시더라고요. 뒤로. <laughs> 그리고 쇼 끝나고 호텔 들어가니까 그 버버리 쇼, 또 말해버렸어. <laughs> 쇼 끝나고 호텔 들어가니까 그 브랜드의 엄청나게 큰 쇼핑백이 3개나 있더라고요. 막 그 안에 가방이며 신발이며 코트며 옷이며 엄청 많이 넣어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머나 감사합니다. Anyway, 1분 남았어요. 되게 츤데레예요. Anyway, 이제 저는 이거 끝나고 다시 그냥 쉬려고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과연 이걸 보고 있을까? 못 알아들을 텐데, 한국어라서.